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화답하도다. 그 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그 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셨네. 그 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그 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무덤 속에 있는 죄인 주가 일으키시네. 그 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험한 세상길 나 홀로 가도 외롭지 않으오. 비바람 속을 나 홀로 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구름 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주를 따라 나가는 길에 두렵지 않아. 모진 시련이 내게 닥쳐도 놀라지 않으오. 불같은 마귀 대적해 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하늘 불말과 불수레로서 세상 끝까지 나를 지키시니 말씀 외치며 증거하는 게 두렵지 않아. 주를 위하여 고난당해도 낙심치 않으오. 주 이름으로 죽음당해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사자와 물속과 불무불에서 함께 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두려우신 바람 낯설이모 두렵지 않아. 할렐루야. 여러분, 무엇이 두렵습니까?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 이 시간 우리 김열정 목사님 나오실 때 또 부활의 주님을 맞아서 설교 말씀 전하실 때 큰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찬송 159장 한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부활 승천하셨네. 세상 사람 찬양하니 천사 화답하도다. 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사망 권세 이겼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왕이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중보 되신 성령 증거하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처음 열매 되셨네. 할렐루야 우리 예수 흠과 티가 없도다. 믿음 속에 있는 때에 주가 일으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구주 예수 부활하사 영광 주로 오시네.
험한 세상길 나 홀로 가도 외롭지 않으오. 비바람 속을 나 홀로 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주를 나가던 길에 두렵지 않아. 모진 시련이 내게 닥쳐도 놀라지 않으오. 불같은 마귀 대적해 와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하늘 불말과 벌수레로서 세상 끝까지 나를 지키시니 말씀 외치며 증거하는 게 두렵지 않아. 주를 위하여 고난당해도 낙심치 않으오. 주 이름으로 죽음당해도 내 맘에 두려움 없어. 사자굴 속과 풀무불에서 함께 하시는 주가 계시오니 부르심 받아 나서의 힘 두렵지 않아.